안녕하세요. 현꼭잠운물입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오늘 제가 마른 대추를 씻고 있어요. 지금 이쪽은 씻어 놓은 건데요. 이 대추가 이렇게 보면 주름이 마르면서 이렇게 주름이 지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주름진 사이사이 마르면서 먼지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해서 살짝 물에 담가서 불렸다가 이렇게 물을 아주 약하게 이렇게 약하게 틀고 이렇게 틈틈이 들어간 먼지를 닦아주고 있어요. 대추는 보약이라잖아요. 그래서 대추를 깨끗이 씻어서 식사할 때, 어, 두 톨, 세 톨 이렇게 먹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은 지금 잘 먹고 있어요. 어, 둘째는 조금 버거워하긴 하는데 몸에 좋다 하니까 뭐 먹고 싶은 날은 먹으라 하고 먹기 싫으면 먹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될 수 있으면 먹었으면 한다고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대추를 씻어서 아침에 야채와 함께 넣어줘요. 두 톨, 세 톨 정도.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대추를 살짝 물에 불려서 이렇게, 어, 옆면에, 옆면을 먼저 이렇게 씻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홈 있죠. 꼭지 부분 홈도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더 확실하게 하려면 저는 야채를 씻을 때 야채를 씻은 후에, 어, 물과 식초와, 어, 소주를 십 대 일 대 일 비율로 담으셔서 그 물에 약, 어, 오 분 전후로 담갔다가 꺼내줍니다. 다시 또 생수로 세척을 해서 물기를 말려줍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대추를 미리 닦으셔서, 어, 잘 말리셔갖고, 어, 잘 말리셔서, 어, 통에다가 넣어두시는데, 저는 아이들이 먹기 편하게 아침에 꺼내서 주기 편하게 이렇게 씨를 도려내요. 어, 이 과육만 보관을 하거든요. 이렇게 씻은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놓으면 한 뭐 오 일, 사 일, 오 일 정도, 뭐 길게는 일주일까지 이렇게 닦다 보면 <laughs> 저는 오른손잡이인데 칫솔질을 이렇게 하는 이 칫솔질을 하는 손 팔이 좀 아파요. <laughs> 아프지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 건강과 남편의 건강을 위해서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마음으로 <laughs> 어, 닦고 있어요. 어, 근데 생각보다 팔뚝이 많이 아파요. 이렇게 홈을 이렇게 칫솔질로 닦아주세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 대추를 먹고 우리 아이들 몸 곳곳에 가서 이 대추가 고맙게도 좋은 역할을 해주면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는데 도움을 준다면 이 대추 한 톨 한 톨에 고마움이 스며듭니다. 그런 생각으로 닦고 있어요. 감사한 마음으로 이 대추 한 톨 한 톨이 열매를 맺어서 햇빛을 보고 이렇게 쪼글쪼글하지만 익어가면서의 영양분을 축적해준 이 대추에게 고마움을 느끼면서 또 대추가 맛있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닦아주세요. 자, 다 닦았으면 저는 이렇게 대추가 굉장히 가벼워요. 말라서 자, 이렇게 잘 씻은 대추를 야채물에 여기 지금 제가 여기 야채를 씻었던 물이에요. 음, 괜찮아요. 이거 거름망에 한번 걸를 건데 상관없어요. 이렇게 담가서 지금 이 물은 배합이, 어, 물과 소주와 식초가, 어, 섞인 물이에요. 거기에 이렇게 잘 한번 섞어주시고 오 분을 맞췄어요. 오 분 후에 이렇게 올리면 꺼내서 물로 세척해서 쟁반에 말려둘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한 번씩 섞어줘요. 이렇게 물하고 이렇게 뜬 부분이 여기가, 어, 물에 잘 닿지 않으니까 이렇게 섞어줘요. 이렇게 섞어주고 이제 아직 이 분 정도가 남았어요. 이 분 후에 이제 세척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 시간이 돼서 대추가 이렇게 오 분 정도 담가놨어요. 그러면 이렇게 담고 요거는 이제 생수를, 생수를 받아 놓은 건데요. 이렇게 또 오래 담가두면 이 물을 먹기 때문에 물 먹지 않게 얼른 재빨리 닦아서 자, 이것을 담아줄게요. 저는 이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털어줘요. 이렇게 이것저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털어주는데, 아, 이거 물 털어주는 장치가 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다이소에 판다고 하는데 그냥 일단 이렇게 털고 있어요. 이렇게 물기를 털어서, 자, 이렇게 물기를 탈탈 털어서 이렇게 담았으면 이렇게 쟁반에 키친타올을 깔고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말려요. 대추를 이렇게 좀 띄엄띄엄 이렇게 놓고 잘 마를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근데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저는 요렇게 이제 다 말랐다고 생각을 하면 이제 제가 요걸 먹을 건데, 대추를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말랐으면 얘를 이렇게 돌려깎기를 해요. 이렇게 돌려깎기를 하면 이렇게 과육만 나오고, 이 씨에 사실 이, 이 씨를 물에 불리면 이 과육이 이 마른 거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많이 불어나요. 그래서 이 씨에 붙어있는 과육, 과육이 너무 저는 아까워서 이 바, 이렇게 도려낸 씨를 모아놔요. 어떻게 모아두냐 하면, 이제 이전에 이렇게 비닐팩에 어, 요거 하기 전에도 이만큼이 모여갖고 이만큼이 모여서 그거를 이제 음, 생강을 몇 톨 넣고 같이 끓여서 대추차를 먹었어요. 대추차로 마셨어요. 너무 구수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씨를 도려내면, 이렇게 보시면 이거 아침에 우리 식구들 먹고 도려낸 이렇게 씨예요. 이렇게 모아놨다가 냉동실에 넣어놔서 이제 요거 다 말르면 이렇게 만들 거거든요. 그럼 이게 한 두세 차례 이렇게 하게 되면 씨가 이만큼이 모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모아서 생강 편을 썬 거하고 같이 아주 팔팔 끓여서 저 끓여서 식혔다가 또 한번 팔팔 끓여서 식혔다가 이렇게 푹 우러날 수 있도록 두세 번 반복해서 어, 우려서 대추차를 마셔요. 요것도 제가 언제 씨 이렇게 끓여서 대추차 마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구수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어, <laughs> 이렇게 내려봤는데 어머, 도려낸 게 어떤 건지 몰라요. 이거예요. 자, 요거를 대추차를 마실 때 이렇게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도마에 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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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을 써시면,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말려서 요거를 얇게 이렇게 얇게 이제 더 얇게 지금 제가 이렇게 자꾸 썰었는데, 자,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데, 요런 식으로 이제 차 마실 때 썰어서 어, 잣하고 잣 뭐 두세 알, 세네 알 다 넣고, 그리고 이렇게 대추도 이렇게 썰어서 고명으로 얹으면 정말 멋스러운 차 한 잔을 <laughs> 마실 수 있게 됩니다. 어, 목감기나 뭐 이런 감기 예방에도 좋은 대추차를 아주 분위기 있게 먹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음, 맛있어요, 대추. 건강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자, 여러분, 대추 마트에 가면 있어요. 그냥 흘려 보내지 마시고 다른 가공식품들보다도 이렇게 순수하게 자연식품을 드실 수 있도록 음, 선택을 하실 때 항상 가공식품보다, 음, 냉동고에 들어가 있는 가공식품들 뭐 이런 것들보다 이렇게 자연식품 위주로, 음, 먹거리를 만들어 주시면 우리 아이 아토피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이건 이제 생수물이었고 이 야채 씻는 물 보여드렸잖아요. 좀 전에 이렇게 토마토를 씻었었고요. 그리고 아침에 급하게 케일을 어제 안 씻어놔서 오늘 아침에 케일을 이제 몇 장 씻어서 어, 아침 식사에 이렇게 한 장 또는 반 장 정도씩 먹을 수 있도록 준비했었거든요. 네, 이렇게 자연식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